오, 일 올라갔으니까 삼.
음,
얘는
올라갔어요.
칠,
음,
사, 얘는 일 올라갔으니까 이,
음, 오, 칠, 또 육, 이, 또 보자마자 착 나와야 돼.
팔, 어, 삼, 구,
또 그렇지. 그렇게 집중해서 바로바로 올려줘야 돼.
이, 구,
음, 음,
사, 이, 구, 칠, 일은 일 올라가서 팔,
또, 음, 이게 일의 자리가 빨리 나와야 돼.
이, 사, 칠,
음, 음, 그 일의 자리 빨리 나오면 다음 거는 금방금방 잘 나오네. 또, 음, 땡, 삼 더하기, 음, 또, 사, 사, 음.
오, 삼, 아, 이, 사니까 팔.
자, 더 집중해서 해볼게요. 손, 시작.
뭐지? 어, 이, 음, 올라갔으니까 칠, 올라갔으니까 오.
이, 사, 삼, 안 올라갔잖아. 그런 걸 잘 구분해야지.
음흠.
음? 앞에는 쭉 올라갔지만 여기는 안 올라갔잖아.
지우개가
사, 이, 팔. 그렇지. 그런 걸 순간순간 잘 판단해서 쑥 넘어가야 돼요. 오, 음, 잘했어요. 또 외손. <clears throat> 어우, 잘하네.
올라갔지?
음, 또, 음, 음, 잘했어요. 네, 시작. 또, 집중. 또, <clears throat> 좋아. 음, 자, 또 점점 빨라지는데 이 쓰는 순간 오 더하기 삼, 아, 팔 해서 십삼 쓰고 또 올라가서 사 더하기 일 해서 또 쓰고 그런 거를 자기가 자신 있게 해야지. 영이지? 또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이 해서 쓰고 <clears throat> 사 더하기 구, 삼, 또 앞에 삼이 커지고 사 더하기 구가 또 됐네. 또 그렇죠. 잘하네. 시작.
일, <clears throat> 칠,
음, 또 삼, 팔,
삼, 팔, 사,
음, 사 쓰면서 이 그랬지? 삼, 삼은 구에 이.
구이니까 십일,
그렇지. 사, 팔, 이 쓰는 순간 삼, 사, 삼,
삼십이, 십이니까 오, 오, 구, 사십오,
오, 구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오, 구, 사, 오, 사,
오, 사, 이십,
이십에 사, 이십사, 또 육, 구, 오, 육, 사, 이십사에 오.
오십사, 오, 이십사니까 이십사에 오니까 구,
그렇지. 칠, 구,
육십삼, 육,
칠, 사, 이십팔에 육. 이런 게 어려운 거지. 이걸 잘해야 돼. 이십팔에 육, 구.
삼십사,
좋았어요. 칠, 칠, 사, 칠, 오.
칠, 칠, 사십구, 삼십오, 아니 삼십오에다가 사면은 삼십오에다가 구, 팔, 칠, 오십육, 오, 사십, 사십.
맞아. 삼십오에 사에서 바로 더해야지. 구, 칠, 팔, 팔, 칠, 오, 팔, 오. 아, 너무 쉬운 거네. 이렇게 연습하면 이것도 빨라진다고. 자신 있어지고.